이 세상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 첫 번째 사람은 Matcher. 받는 만큼 정확하게, 주는 만큼 받고. 예를 들어 가지고 축의금, 우리가 부의금 뭐 이런 게 들어오면 얼마가 들어왔다. 그럼 그걸 기록해 놨다가 받는 만큼 그대로 주는 거예요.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하나하나 계속해서. 두 번째는 Taker. Taker는 항상 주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자기가 더 많이 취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람을 사귀어서 한 두 번 정도 만나보고 내가 더 이상 배울 게 없다 그러면 헤어지는 거죠. 굉장히 어떤 사람을 사귀거나 모든 걸 조금이라도 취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Giver. Giver는 뭔가를 베푸는 사람이잖아요. 베푸는 사람. 권력이나 명예나 아니면은 뭐 돈이나 여러 가지 관점에서 이 사람의 클래스를 따져서 상중하로 따져보니까 이런 식의 형태가 나온답니다. 이런 식의 이렇게 항아리 형태로 비슷하게 이렇게 이렇게나 이 가운데가 많다는 거죠. 가운데가. 가운데로 가보니까 가운데에 Taker, Matcher가 바글바글 하더래요. 가운데가. 그렇죠? 가운데는. 그리고 제일 위에 Giver, 제일 밑에도 Giver 이렇게 있더래요. 그런데 왜 Taker, Matcher는 제일 위로는 못 올라갈까요? 이 taker는 있잖아요. Taker는 굉장히 이기적이기 때문에 이 사람으로 해서 운, 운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사람들이 가만 안 놔둔답니다. 절대. 그러면은 같은 giver인데 어떤 giver는 위로 가고 어떤 giver는 왜 바닥을 갈까요? 여기 계신 분들은 무대책으로 아무 생각 없이 도와주는 사람들은 이리 간답니다. 그런데 위의 giver들은 자기의 어떤 계획과 목표를 가지고 도움을 준대요. 도와주는 것도. 그럼 만약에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거래를 할까요? 거래를, transaction을 하고 같이 비즈니스를 한다 그러면 어떤 분하고 하고 싶으십니까? Taker하고 하고 싶으세요? Matcher하고 하고 싶으세요? Giver하고 하고 싶으세요?